바로 땡기니까 없더라고.
어. 뭐 한 거야?
와.
봉투?
아니, 없어도 돼.
왜? 우리 짐도 들어야 되는데?
누나 맛있게 먹을게.
맛, 맛없게 먹는 것도 있어?
응?
마늘 나요.
아, 나 맥주 먹었구나.
맥주 먹으면 안 돼.
음! 너무 너무 맨정신이었다. 가자 가자. 한잔 더 먹고 가자.
고기 맛있네.
이건 뭔가? 됐다. 이 정도면 익었다 이거? 그죠?
응.
근데 그렇게 됐어 방금.
이거 근데 렌즈에 데우면 젤리 데우면 맛.
아하.
와우.
네로야, 네로, 네로. 벌레, 벌레, 벌레 정신 팔렸다. 저 저기 하나 하나 날파리 또 기어다니고 있거든.
내려. 내려. 내려야. 떨어지겠는데.
동네 친구한테 나눠주려고.
동네 친구를 사귀었어 벌써?
워낙 착해서 금방 친해졌어.
와, 맛있겠다. 닭가슴도 왜 이렇게 맛있노?
응. 근데 내가 게임 뭔데?
뭔데, 뭐가 높은데? 뭔데, 뭔데? 왜 매콤하노?
맞다.
껍데기가요 맛있거든요.
껍데기가 맛있다.
베로. 음. 아, 끈적거려. 페로. 거기서 뭐해?
어, 이거 언제 사놨대?
어제.
나 하나만 씌워주라.
피곤해?
응.
빈속에서 먹지 마. 써서 밥 먹고 먹어.
응. 지금 또 가라앉은 거야.
기다려 있어. <laughs> 귀여워.
뭐라 해야 되지? 말랑말랑한 함박 스테이크.
깔끔하네. 응. 엄마, 음, 음. 유튜브 쉽지 않다.
진짜 까먹었다. 그 뭐지?
뭐가? 다행이?
응?
다행이가?
응. 그 뭐지?
맞아.
꼬들꼬들하게 아삭아삭하게. 잘 되는데. 응. 난 딴 데서 어디서 먹었나? 밑에는 왜 레몬 같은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.
나랑 뭐가 다르?
네. 근데 삼 킬로그램 하고 뭐 오징어 살 거예요?
네.
오징어 이거
아, 옷,
맛있겠군.
오늘 뭐 날이에요?
어, 어머니 생신이세요.
아.
어, 어.
이거 진짜 매콤도 맛있고 소스도 맛있어. 이걸로 먹으면. 와.
나경이가 니 찍는 거 알아? 왜 카메라만 봐?
나경이 유튜브 데뷔.
유주야, 그거 고양이가 문 거 아니야?
나중에 천만 구독자 돼서 우리 우리 가족 다 유튜브 하자.
구독자 있어?
구독자 오십일 명인가?
네가 있잖아, 한 명. 와.
와, 맞네.
여보 친구 다 아는 사람 다 합쳐서 이 뚱이 귀염뚱이 귀염뚱이 오, 오 귀염뚱이.
유주는 머리 다 풀어져가지고 저.
한 번.
이유주.
뭐, 이거 왜 이렇게 목륜이 들어있냐? 자기 때렸지?
유주 일로 와봐.
맨날 집에서 때린다.
브이 해봐. 브이.
나경이 저한테 안기니까 바로 울던데.
야? 왜 울었어?
왜, 왜 우노?
유주야 다친다. 머리 뒤에 상해 받는디.
잠, 잠 오는 건가? 잠 오는 거. 딱 봐도 잠 오는 거.
유주야 잠와? 유주야 잠와? 안 자마. 어, 없네? 동태전? 겁나 집.
취했을 때 다른 게 최고다.
야, 오징어 여기 나 저기
아, 수진이 회 안 먹나?
원래 수준이 회를 안 먹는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엄마. 생신 축하합니다.
그 오늘 아 안 가져갈라 했는데.
케이크 줄게.
근데 유주 저거 유주 못 먹은 거 아니야?
싶나? 케이크 줄게.
누가? 유주 못 먹나?
초콜릿.
근데 먹을 수는 있겠지.